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방송 채널인 이너가 우영우와 이준호의 럽스타그램을 공개했다. 일 일 오후 이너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속 우영우, 박은빈과 이준호, 강태오의 럽스타그램 내용을 공개했다. 이날 이너 측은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공유하며 영우 X 준호가 럽스타를 한다면 너네 사귀는 거 복사기도 다 알겠다라는 내용을 적었다. 동시에 이너 채널 번호 등을 남기기도 했다. 공개된 인스타그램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우영우, 이준호의 인스타그램이었다. 우영우는 이준호에게 전달했던 데이트 계획 리스트 일부를 사진으로 공개했다. 동시에 우영우는 여름 휴가에는 제주도 서귀포시 대정읍의 삼팔이, 춘삼이, 복순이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야생 돌고래는 강령, 우도, 성산뿐만 아니라 제주도 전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라고 적었다. 해당 게시글에 이준호는 제주 김밥 맛집 알아볼게요 라며 돌고래 이모티콘을 남겼다. 또한 정명석, 강기영, 은 우영우 변호사는 여름 휴가 없어요라는 내용의 댓글을 남겼다. 이준호의 인스타그램에는 우영우와 첫 키스를 나눴던 아파트 복도에서 찍은 사진이 게재됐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어느 밤이라는 감성 문구를 남겼고 권민우, 주종혁는 뭐냐라는 댓글을 남겨 이목을 끌었다. 앞서 이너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인스타그램을 한다면 어떤 모습일지를 상상해 만든 게시물을 게재하며 관심을 끈 바 있다. 이후 우영우와 이준호의 럽스타그램이 공개되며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